안녕하세요. 써니유치원의 써니쌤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서울국제유아교육전 앤 키즈페어가 칠월 구일 목요일부터 십이일 일요일까지 총 사 일간 코엑스에서 진행이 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부분을 잘 참고하시면 푸짐한 경품을 받아가실 수 있어요. 특별히 오늘 영상에서는 댓글 이벤트도 진행하고자 하니 채널 고정하시고 끝까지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국제유아교육전 앤 키즈페어는 칠월 구일 목요일부터 십이일 일요일까지 코엑스 A홀에서 진행이 되고요. 박람회 최초로 온 오프라인 통합 전시회로 개최가 됩니다. 사십오 회 유교전에서는 이렇게 부모님들께 인정을 받은 유명한 교육업체들을 한 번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유교전 티켓을 구매하시면 무료로 방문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 방문 시에 별도 사전 등록을 하지 않고 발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티켓을 구매하고 전시장에 방문하시면 이렇게나 많은 경품을 받으실 수 있답니다. 유교전에는 교육 도서부터 문구, 완구, 패션, 케어 제품들까지 한 번에 만나보실 수 있고 직접 가서 비교해보고 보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방문하기 전에 온라인으로 어떤 상품을 판매하는지, 꼭 가서 봐야겠다는 상품은 어떤 게 있는지 미리 알아보고 상담 예약 후 방문하시면 아주 똑소리 나는 관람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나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온라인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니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유교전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번에 써니쌤이 직접 유교전에 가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게 됐어요. 일정은 칠월 십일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혹시라도 유교전에서 저를 보신다면 반갑게 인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방문 전에 유교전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본 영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실 땐 닉네임, 이메일, 궁금한 점 이렇게 세 가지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제가 추후에 두 분을 선정해서 다양한 유아교육 자료를 다운받으실 수 있는 에디노트 연간 이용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써니쌤은 유아교육에 관련된 유익한 정보와 푸짐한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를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댓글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